오늘은 NH-Amundi 자산운용의 김현빈 팀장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뭐 그 뉴딜 펀드라고 해서 대통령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이 화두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네.
이와 관련해서 일단 질문을 드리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정부의 그 뉴딜 펀드라는 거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게 어떤 걸 이야기하는 것인지 또 뉴딜 지수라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예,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 어, 거래소가 이제 뉴딜 지수를 발표했고요. 정부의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의 비전을 구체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래 성장 주도 산업을 각광받고 있는 배터리, 그 다음에 바이오, 인터넷, 게임 산업을 뉴딜 분야로 선정해서 K 뉴딜 지수를 개발했습니다. 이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그 앞에 이제 영어로 줄이면은 비비아이지에서 비비아이지 지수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 배터리 분야의 열 종목, 예를 들어서 어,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부터 시작해서 뭐, 어, 일진 머티리얼스 이런 열 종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뉴딜 지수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에스케이파이팜, 바이오팜, 셀트리온 헬스케어 등등 해서 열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 이차전지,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 뉴딜 지수 이차전지 지수고요. 케이알엑스 바이오 뉴딜 지수를 지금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다섯 가지 지수인데요. 네 번째는 인터넷 K 뉴딜 지수, 네이버, 카카오, 더블 더즌 비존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게임 K 뉴딜 지수는 엔씨소프트, 넷마블, 펄어비스, 컴투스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요것뿐만 아니라 이 네 종목을 이 네 종목의 상위 세 개 종목만 뽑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열두 종목이 되겠죠. 그 열두 종목을 동일 비중으로 해가지고 K 뉴딜 지수라 해가지고 내는데요.
네,
그러면 어떤 종목이 들어가냐면요. 어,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바이로직스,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팜, 네이버, 카카오 얘기만 들어도 엔씨소프트, 넷마블, 펄어비스인데 여기 보면은 정말 좋은 종목들만, 아주 우리나라에 지금 가장 또 인기 있는 이런 종목들만 열두 개를 모아가지고 K 뉴딜 지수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음,
그 이거를 한번 오 년 동안 그 지수를 그 연평균 수익률을 한번 코스피 대비해서 평가해봤더니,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차전지 K 뉴딜가 이티에프 그 지수 자체가, 어, 굉장히 그 좋았고요. 어, 연평균 수익률은 한 삼십 퍼센트 내로 코스피 이티에프, 이제 코스피 지수로 봤을 때는 한 삼 퍼센트 정도 내외인데 그거에 대비, 대비해서 굉장히 우수한 성과를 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 비비아이지 해서는 사실 최근까지 이 하나의 테마를 형성하면서 상당한 상승세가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고점 논란도 좀 있지 않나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고점 논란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삼성전자 위주로 흘러가던 시장이 앞으로 그 다음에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계속 주도할 수 있는 산업이 어떤 종목들이 어떤 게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K뉴딜지수 종목들이 그 중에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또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도 충분히 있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이티에프도 만들어지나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 나라에서 뉴딜 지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운용사에서는 이제 그 운용, 뉴딜 지수로 해서 이티에프를 출시할 예정에 있고요. 지금 빠르면 다음 달 정도부터 이제 운용사들이 이티에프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이 비비아이지, 어차피 이티에프라는 거는 이제 그 관련된 주식들을 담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좀 수급면이 더 좋아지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패시브 투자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 거니까.
네네.
그러면 좀 더 이 흐름이 더 좋아질 거라고 우리가 예상해야 될까요?
어, 시장 전체에 있어서 시총에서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이 열두 개 종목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티에프가 만들어져서 자금이 몰린다고 한다라면, 어, 시장을 좀 튼튼하게 하는 아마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보통 이티에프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금액 규모?
네.
그, 그런 거는 어떻게 정해지나요?
네네. 일단 최초 만들 때는 칠십억이 기본 사이즈입니다. 근데 칠십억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투자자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면 그 설정을 더 늘리게 됩니다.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최초 만들 때는 영향력보다는 만들어 놓고 투자자들이 많이 이제 투자를 하시게 된다고 한다면 그 영향력이 시장에 미치게 되겠죠.
음. 그러니까 칠십억 원어치의 주식을 현시가로 그 종목을 이제 배분을 어떻게 해가지고 이제 매집을 하겠죠.
음, 음. 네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액수 자체만 가지고는 큰 의미는 없는 거네요.
어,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어, 여기에 반응이 좋아지면은 그 설정이 커진다는 거는 더 많이 산다?
그렇죠. 돈이, 맞아. 그게 펀드가 더 커지기 때문에, 예, 이제 더 많이 주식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이제 지금보다는 향후에 커지게 됐을 때 어떤 미래 시점을 기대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러면 그 추가로 이제 뉴딜 정책 일환으로 발표되는 어떤 지수나 이티에프 이런 것들이 또 앞으로 있을까요?
네, 지금 나라에서 얘기한 게 디지털 뉴딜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린 뉴딜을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먼저 이제 뉴딜 지수라고 나온 것들은 약간 어떻게 보면 디지털 쪽이고요. 그 다음에 그린으로 나오게 되는 거는, 어, 한 시월 중에 이제 거래소에서 탄소 효율 그린 뉴딜 지수를 지금 개발을 추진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기업의 사업 환경을 친환경 저탄소 기반으로 전환을 유도하기 위해 각 종목별 산업 특성 및 매출 단위당 탄소 배출량들을, 어, 점수화해가지고 탄소 효율 점수가 높은 기업의 투자 비중이 높아지는 이런 지수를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지금 물론 이제 정부에서 밀고 있으니까 이게 하나의 테마를 형성하면서 기대감이 형성되지만, 어, 이게 실제로 일회성으로 끝날지 앞으로 정말 장기적으로 큰 시장을 형성할지 이러한 것들 전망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어, 지금 현재 이런 것들이 어, 어떻게 이 뭐 시장의 뭐 대표적인 종목이 돼가지고 올라가겠다라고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은 어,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 대표하는 종목들, 이 종목들이 아닐까라고 하는 기대감 때문에 조금 더 시장은 더 탄탄하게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이 뉴딜 지수한 이티에프가 만약에 활성화되고 투자자들이 모여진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조금 그 투자자들 자금 방황하는 자금들을 조금 좋은 주식들을 좀 모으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한국이 사실은 그 테마주 열풍이 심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트렌드에 따라서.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큰 테마를 형성하면서 우리가 사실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위험한 테마주 투자들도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런 영향과 관련해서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까요?
예. 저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어, 위험한 테마주라 함은 테마주, 어떻게 보면 어, 이티에프보다는 테마주 주식, 그리고 개별 종목들을 좀 들어가다 보니까 좀 위험해지게 되는 건데, 이거를 이티에프로 묶어서 그리고 또 시가총액 높고 좀 튼튼한 기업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전한 안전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개별 종목. 네.
예.
그럼 만약에 이제 처음에 이티에프가 이제 발행이 됐고 많은 사람들의 인기에 힘입어서 이게 좀 그 실물, 실물보다 이제 좀 괴리감이 있을 때 있잖아요. 이티에프의 가격이 더 높을 때, 그런 시세 차익이 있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네네네. 아, 그거를 이제 사실 이제 그걸 이제 괴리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지금 어, 이티에프 안에 있는 주식과 그 다음에 이티에프 가격이 괴리가 난다. 이걸 걱정하신 분이 계시는데 사실은 이티에프 자체는 이 괴리율이 국내 주식형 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음. 아.
왜냐하면 엘피 유동성 공급자들이 그거를 좁혀주기 때문에 어, 거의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이 괴리율은 유가 같은 약간 이렇게 해외나 원자재 투자하는 거 상품에서 괴리율이 날 수 있지만은 국내 주식형 상품에는 괴리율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우리가 보통 이티에프 보면은 이제 비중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음, 음.
똑같은 그 열두 종목을 똑같은 비율로 하는 건 아니니까.
어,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높은 비중으로 그 선택된 그런 그 종목에 대해서는 그만큼 매수세가 강하다는 게 되기 때문에 그 개별 종목의 어떤 주가에도 좀 편차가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지금, 어, 이제 그 종목 비중이 어떻게 뭐 시가총액 비중을 하는지 아니면 동일 가중을 하는지에 따라서 비중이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그 K 뉴딜 지수 같은 경우는 열두 종목을 동일 가중으로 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음. 아.
그럼 동일 가중으로 처음 했을 때는 동일 가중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종목이 올라가면 그 비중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일 년에 보통 한 두 번 정도 rebalancing을 하게 되는데 rebalancing 할 때는 다시 또 동일 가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음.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그 편차가, 예를 들어서 뭐 코스피 이백 지수 같은 경우는 그 지수 자체에 삼성전자 거의 한 삼십 퍼센트까지는 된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럼 당연히 그 이백 그 이티에프를 투자하게 되면 삼성전자에 좀 주식 몰린, 쏠림 현상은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만큼 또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것 때 이티에프 때문에 뭐 주식시장이 움직이고 이런 거는 아직 많다, 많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니, 우리가 이번 그 나스닥 시장을 보면서 그 팡 기업들의 개별 그 성장세 때문에, 상승세 때문에 좀 왜곡이 된다라는 표현들이 나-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네. 네네네. 음, 네네네네.
그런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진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음, 이티에프는 뭐 그런 현상을 조금 더 어, 오히려 완화하는 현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예.
그러면 그 지금 어쨌건 이제 시장은 유동성이 정말 풍부하잖아요.
네네.
이 나스닥 시장이 폭락을 해도 한국 시장은 아주 튼튼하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개미들은 이제 스마트 개미다 뭐 이런 표현까지 하고 있는데 올해 그 뭐라 그럴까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이 개미들이 투자한 그런 이티에프들 가운데서 성과가 좀 특별히 높은 이티에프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지금 올해 투자한 이티에프 이제 연초부터 해가지고 수익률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아, 연초부터 해가지고 수익률을 알아봤는데 지금 사실 지금 몇 월입니까? 구월이죠.
그렇죠.
구월인데 수익률이 제일 높은 게, 어, 타이거 의료기기인데 팔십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어, 그래요?
뭐 한 달에 거의 한 십 퍼센트씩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올랐고요.
<laughs> 괜찮네.
지금 뭐 종목들을 보면 미디어 엔터테인먼트도 칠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차 전지 테마 이티에프가 지금 육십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연초 대비요.
음,
그러니까 시장 오른 거에 대비하면 이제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티에프의 순위대로 쭉 보시면은 또, 아, 아까 말씀하신 미국 팽, 아, 미국 팽 플러스 이티에프가 또 우리나라에 상장이 되는데 이것도 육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아, 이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까?
그리고 이거는 미국 그 팽 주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아,
거기에 플러스 조금 종목들을 더 더한 겁니다. 근데 사실 미국 시장이 끊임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이제 기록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사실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우리나라에 있지만 해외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심천, 어, 차이넥스트 이티에프도 있는데 이도 오십팔 퍼센트예요. 심천은 중국에 있는 나스닥 같은 시장입니다. 이제 거기에 투자하는 것도 오십팔 퍼센트고요. 우리나라 게임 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도 오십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골드 또 이제 막 얘기가 많았지 않습니까? 어, 킨덱스 골드 선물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사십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제 골드 시장이 올랐을 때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 배 수익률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음,
또 은선물도 많이 올랐습니다. 은도 똑같이 많이 올라서 사십이 퍼센트 올랐고요. 그다음에 당연히 뭐 미국의 나스닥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올랐고, 어, 지금 하나로 이커머스라고, 어, 지금 딱 언택트 이티에프라고 딱 보시면 되는, 어, 약간 이커머스, 홈쇼핑, 그다음에 온라인 쇼핑, 네이버, 카카오 이런 거에 투자하는 상품인데 이것도 한 삼십오 퍼센트 지금 올랐습니다.
네, 네.
근데 반대로 그러면 투자했는데 또 수익률이 또 굉장히 많이 하락한 게 있을 거예요.
이거는 아픈 건데.
그래서 굉장히 아프지만 어쨌든 뭐 이티에프도 주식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선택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laughs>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연초 이후 성과 하위 이티에프를 봤더니 어, 코덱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H 이제 이티에프, H는 이제 환헤지했다는 얘기인데 이티에프인데 성과가 마이너스 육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타이거 원유 선물 이티에프인데 얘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고요.
아,
그다음에 뭐 미국 원유 생산 기업, 뭐 원유 관련된 거 이런 것들이 한 사십 퍼센트 넘게 손해가 났고요. 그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이티에프가 있는데 인버스 이티에프라고 하는 거는 시장이 올라갈 때 하락하고요.
음.
하락할 때 이익이 나는, 어, 이티에프인데, 어, 당연히 코스닥 시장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가 각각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예.
네. 아, 이게 보니까 특히 눈에 들어오는 게 이제 원유. 사실 올 초중반 아주 그냥 큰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개인들이 워낙 많이 들어가서 피해를 많이 봤다고 하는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컸네요.
네네. 네. 네.
근데 좀 놀라운 게 의외로 한국 시장에서도 국내 시장에서도 이티에프 가지고 이렇게 팔십 퍼센트대의 어떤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죠? 이 정도 수익은 나스닥에서나 가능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맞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러분들이 한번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신다고 한다면 충분히 더 이익이 많이 날 수 있고요.
음,
사실 우리나라에는 세 배짜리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없거든요. 우리나라는 두 배짜리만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우리나라에 세 배짜리 이티에프가 없다 보니까 또 해외 세 배짜리 이티에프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굳이 뭐 그렇게 안 하셔도 이런 테마만 잘 선택하셔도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우리나라 이티에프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뭐 H, 여기도 뭐 코덱스 미국 팽 플러스 H, 이거는 이제 헤지가 돼 있다는, 음, 사실 지금 달러 약세가 지금 좀 뭐 중기, 장기 이렇게 이어질 거라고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환차 손에 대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네네. 환헤지, 예, 환헤지, 원달러에 환헤지가 돼 있다는 거죠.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미국 기업을 가지면서도 환차에 대한 헤지를 할 수 있는, 음, 괜찮네요.
맞습니다. 그 해지한 거를 상품을, 예, 골라야겠죠. 네네.
그렇군요. 근데 이제 팔월 말까지 이 국내 상장 이티에프 누적 거래 대금이 육백오조나 되나요?
네, 맞습니다.
상당하네요.
네, 엄청납니다.
어, 지난해 연간 수치는 삼백이십팔 조면 거의 두 배 가까이.
네네, 맞습니다.
아, 이게 이티에프가 이렇게 활성화된다는 거는 어디 좋은 의미로 봐야 될까요?
네. 음, 음. 어, 사실 이 그 거래 대금이 많은 거의 대부분이 레버리지하고 인버스 레버리지였습니다.
그래요.
네, 네.
우리가 화끈한 민족이죠.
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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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그, 근데 이제 인버스와 관련해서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음, 음.
시장이 이제 워낙 실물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실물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당연히 그 금융시장도 이제 동조화 될 것이다라고 예상했던 분들이 초반에 많아, 많았었죠.
네네. 음, 음.
예, 이건 좀, 음,
네. 초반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이월 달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글로벌하게 이월 한 중순쯤에 폭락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때 뭐 엄청나게 폭락을 했기 때문에 어, 그때 이제 인버스 레버리지 투자하시는 분과 그동안 또 시장에 투자하려고 했는데 못했던 분이 다시 시장 빠졌으니까 올라가겠지 하고 또 레버리지 투자하셨던 분이 막 섞이면서 거래량이 폭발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이게 뭐 질적으로는 좋은 건 아니네요.
예.
거래액은 늘었지만.
어, 질적으로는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사실은 또 레버리지 투자하면 또 이익이 많이 났습니다.
음,
예. 그리고 사실 시장이 빠지면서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사신 우리 또 개미 투자자들 때문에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사게 되면 그 효과가 어떻게 되냐면 시장을 매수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럼 시장이 천사백 포인트까지 내려오면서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계속 매집을 하게 되면 그게 시장에서 방어하는 효과가 일어나거든요.
네.
그때 보시면은 뭐 투자자들 동향을 보시면 알겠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개인 투자자들만 계속 샀거든요. 근데 천사백 포인트의 레버리지 사셨던 분들은 지금 이천삼백 포인트까지, 사백 포인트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익이 많이 났을 수 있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레버리지 이티에프하고 인버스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아, 이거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시장을 방어해주고 수익을 정말 뭐 팔십 퍼센트 넘게 더 많이 낼 수 있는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좋은 거고요. 때마침 시장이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면서 이렇게 기회를 줬다라고 봤기 때문에 늘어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네.
네.
근데 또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어, 이제까지 이제 액티브 펀드에 가입하셨던 많은 분들이 실망한 결과로, 예, 왜냐하면 수익률이 그 오히려 마이너스인 경우가 많다라는 그 데이터가 나왔잖아요.
아, 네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디 이제 기- 뭐 전문가도 못 믿겠다. 그냥 내가 직접 투자하자 해가지고 들어온 액수도 상당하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 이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액티브보다는 패시브한 인덱스 수익률이 더 괜찮다라고 이제 워렌 버핏이나 이런 그런 분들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급락하고 급등할 때 내가 조금 더 빨리 이익을 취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어, 이티에프로 많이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펀드는 가입하고 환매하는데 아, 일단 시간이 좀 걸리고 오늘 종가에 가입하고 뭐 환매할 때도 내일 종가나 뭐 이렇게 하는데 이티에프는 시장이 빠지는 거 보고 내가 실시간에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수요가 더 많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 이렇게 거래액이 커지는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면 그 뭐 이티에프에 대한 상품 개발 이런 것들이 좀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에서 활발하게 만들어지나요?
네네. 네네네네. 어, 이게 이 그 거래량이 많아지고 지금 테마주 이티에프로 수익률이 많이 내고 어, 이티에프 자금이 몰려들면서 어, 운용사들이 어, 이티에프를 만들기 때문에 운용사에서 새로운 테마형 이티에프를 지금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우리가 미국 나스닥이나 뭐 이- 이쪽 보면 뭐 정말 세분화돼 가지고 예, 거기에서만 잘 찾아봐도 상당하겠더라고요.
음, 음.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오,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한국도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다양화될 수 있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어 이제 아까 올해까지 현재 팔월까지의 수익률로는 아까 언급하셨던 그런 그 좋은 이티에프들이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앞으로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이티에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뭐 관심 가질 만한 이티에프로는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네. 지금 그 저는 ETF 시장에 앞으로 좀 이게 우리나라 시장이 꾸준히 어, 자금이 모이면서 상승한다라고 봤을 때 예, 이번에 또 공매도를 또 연장을 이제 금지를 연장을 하면서 어, 주식 시장에 ETF 시장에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고 했을 경우에는 어, 테마형 이티에프로 조금 많이 좀 몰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테마형 이티에프라고 하면 지금까지 가장 또 좋았던 건 또 이 차 전지 그런 쪽으로 많이 좀 몰렸었고요. 그 다음에 또 바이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게임이 나오면서 그 카카오 게임즈가 상장을 하면서 카카오 게임 또 테마 이티에프에 좀 몰렸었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또 기대되는 게 또 빅히트가 또 상장을 하지 않습니까?
빅히트가 있죠.
또 빅히트 상장하면 미디어 이쪽이 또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뉴딜 지수 나오면 뉴딜 테마 쪽으로 또 몰릴 수 있고, 최근에는 이제 뉴딜 테마주 안에서 또 파이브지 테마 이티에프가 또 다음 달에 상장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도 아직 파이브지가 뭐 활성화되진 많이 않았지만 앞으로 이런 디지털 뉴딜을 위해서는 또 파이브지가 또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다면 이런 테마주 이티에프로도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이제까지 ETF, 국내 이티에프보다는 해외 이티에프에 많이 관심을 가졌었는데, 어, 이렇게 좋은 어떤 실적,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원유, 원자재 쪽만 좀 안 좋지, 어떤 그 테마형 이티에프는 실적이 괜찮으니까, 네.
네네, 네네. 네네. 국내 테마형 ETF, 국내, 그렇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는 다 실적이 괜찮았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쪽에 많은 관심이 쏠리면서 이티에프가 이 시장에 아주 다변화되면서 좀 풍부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 ETF 자체를 저희가 투자, 초보 투자자들 특히 이제 주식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돈을 갖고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이티에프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종목을 투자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죠. 매수 매도 타이밍도 어렵고.
예, 예. 네네. 그럼 뭐 파이브지 테마 어떤 종목을 사야 돼? 막 이러다가 결국에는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좀 약한 종목들, 위험한 종목들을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것보다도 이티에프를 테마를 들어가게 된다고 한다면 그 테마 형성된 주식을 한꺼번에 사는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뭐 수익률이야 좀 낮을 수 있겠지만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ETF 투자를 저는 권유드립니다.
네. 뭐 개인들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것 자체가 안전하면서도 예, 뭐 아주 좋은 일이죠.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